요실금 수술을 했습니다. 또 그런데 재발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뭐 웃거나 뭐 기침하거나 이렇게 소변 셀 때 어쨌든 소변 새는 거를 우리는 요실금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어 적절한 검사를 통해서 아, 이거는 수술을 해야 하는 요실금이다. 예를 들어서 복압성 요실금이라든지 혼합 요실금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요실금 수술로서 교정을 하는 거거든요. 요실금이라고 하는 거는 요도를 싸고 있는 요도를 싸고 있는 이 근육의 손상, 뭐 자연, 뭐 출산이라든지 어떤 등등의 이유로 이 요도를 싸고 있는 근육이 좀 느슨해지면서 기침하거나 이렇게 배에 힘이 들어갈 때 나도 모르게 요도가 불안정하게 흔들리면서 소변이 새는 거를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요실금 수술을 뭐 열심히 합니다. 또 잘 하죠. 실제로 과거에는 뭐 이제 그 환자분들의 근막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방광 쪽으로 막 끌어당기거나 이렇게 수술법이 조금 난이도가 높았는데, 요즘은 이제 저희 용어로는 티오티라고 해서 좀 비교적 간단한 수술법이 나오면서, 그리고 이게 요실금 수술에 지금은 골드 스탠다드처럼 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요실금 수술을 조금 더 쉽게 접하게 되고, 비뇨의학과가 아닌 무슨 산부인과라든지 다른 과에서도 요실금 수술을 좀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요, 문제는 요실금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요실금이 재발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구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아주 좋은 효과를 보이는 아주 훌륭한 그런 수술법, 치료법을 제시하고 있지만, 반대로 백 명이 수술했을 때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는 잘 수술이, 수술로서 요실금이 교정되지 않고 또다시 불편한 요실금을 나타나게 된다는 거거든요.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 아무래도 요실금이 좀 재발하는 경우가 좀 많을 거고요. 그리고 과거에, 어, 요실금 수술하기 전에 어떤 배뇨장애, 우리가 하부 요로 증상이라고 하는데 빈뇨라든지 급박뇨라든지 이런 등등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경우, 이제 이거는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혼합 요실금이라고 하는데요. 복압성 요실금에 방광이 예민한 절박 요실금을 같이 갖고 있는 경우, 또 과거에 또 골반 쪽에 수술을 했던 경험이라든지, 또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뭐 아주 수술을 잘 하시는 산부인과 선생님도 많으시지만 실제로 비뇨의학과에서 수술을 하기보다는 좀 다른 과에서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고, 이런 다른 과에서 수술을 하는 게 문제가 됐을 때 오히려 비뇨의학과에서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 요실금을 교정하기 위한 인조 근육은 이런 테이프, 인조 테이프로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뭐 제거한다 안 한다의 논란도 있지만 보통은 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티오티의 술식을 한다든지, 실제로 이렇게 잘 했을 때, 어, 뭐 짧게 뭐 좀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거의 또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의 효과를 보이긴 하거든요.
아니면 이제 우리가 그 뭐 pubovaginal sling이라고 해서 어 자기 근막을 이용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Burch 수술이라고 해서 뭐 복강경이라든지 이렇게 좀 뒤에서 접근하는 방법, 아니면 이제 인공적으로 뭐 요도 괄약근, 뭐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그거를 이렇게 어 보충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재발하는 요실금, 어 달리 얘기하면 실제로 요실금 수술을 잘 했다 하더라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나타날 수 있을 것이며, 이때 어떻게 적절하게 수술로서 교정을 할 것인가, 그리고 뭐 일시적으로는 뭐 보존적인 요법으로 케겔 운동을 하게 한다든지 페사리라고 하는 거를 조금 이렇게 착용하게 하겠습니다만, 어, 중요한 거는 어, 요실금이 자꾸 재발된다 라고 한다면 적절한 술식을 통해서 다시 교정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남성의 경우는 어떤 경우?
남성 요실금도 있어요. 보통은 전립선 암으로 수술하고 나서 요실금 생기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남성들은 그냥 인공적으로 이렇게 괄약근을 새로 만들어주는 수술에 조금 더 빈도가 높은 것 같아요.
남성의 경우는 그 성기를 윗부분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지금 딱 보면 뭔가 <laughs> 이상한 질문을 하려고 계속 지금 유인을 하다가 뭐 하나 지금 뭐 잡은 것 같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주전자 같이 이렇게 올려놓으면 위쪽으로 이렇게 옷을 옷을 이렇게 이용하든 테이핑을 하든 해서 위쪽으로 올려놓으면은 안 새지 않나요?
주전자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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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주전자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절박한 요실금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변이 급하게, 예를 들어서 갑자기 물을 틀었는데 막, 막 이래요. 아니, 젊어서 모르겠지만 그러면 약간 분수처럼 이렇게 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물을 틀었는데 갑자기 그냥 나온다고요?
예, 절박한 느낌이 든다니까요. 이거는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비뇨기과에서 진료를 하다가 방광 초음파를 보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소변 보러 가세요라고 하는데 그걸 못 참고 봐버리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계속 절박한 상태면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군대 뭐 전시 상황이라든지.
방광에 어느 정도 소변이 좀 모아지는 거는 가능하니까 계속 줄줄 새면 그거 어떻게 살아요? 그때는 뭐 소변줄을 좀 꽂아놓거나 그렇게 하겠지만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죠. 거의 없죠.
그러면은 물구나무 하기 서기 하면은 좀 덜하나요? 요실금 그게? 그런
물구나무 서기 해도 절박하면 샌다니까요. 물구나무 서기를 했다고 해봐요. 근데 중력의 영향으로 물구, 아니 무슨 그 중력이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냥 샌다니까. 새요.
그래요?
예.
그러면 우주에서는?
무중력 상태.
네, 거기서는
셀 것 같은데.
새요?
예.
어째서? 어, 소변이 어쨌든 방광 안에서 이렇게 떠다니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여간에 근육에 힘이 없는 거고 방광이 예민한 거니까 중력하고는 무관할 거. 아, 이거 생각을 안 해봤다. 중력하고는 무관, 무관할 것 같아요. 다만 소변이 나올 때
네. 아니 왜냐면 어쨌든 아니 왜냐면 이게 통 안에 물이 있는데 물이 그냥 그 구멍이 뚫린 듯이 이렇게 새는 게 결국 요실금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내, 내 눈앞, 내 눈앞에 소변이 보일 수도 있겠네. 응, 응,
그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응.
근데 그 통 자체가 이렇게 떠다니면은 그럼 뭐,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몸 안에 있는 거잖아. 그래도.
몸 안에 있으면
예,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